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맛있는 여행 길라잡이 동의보감 맛기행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여행을 떠나볼 건데요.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두구두구두구. 바로 울릉도입니다. 그것도 이천이십오 년 구월 가을바람 솔솔 부는 울릉도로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여행의 주인공은 무려 할아버지 혼자라는 사실. Oh my god. 대체 할아버지는 왜 홀로 울릉도로 떠나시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동의보감에 나오는 최고의 보양식 흑염소에 있습니다. 할아버지의 흑염소 대장정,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자, 그럼 먼저 우리의 주인공이신 할아버지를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려야겠네요. 우리 할아버지는 말이죠. 올해로 칠순을 훌쩍 넘기셨지만 아직도 마음만은 청춘이세요. 매일 아침 동네 뒷산에 오르셔서 약수 한 잔 들이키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요. 저녁에는 동네 사랑방에서 친구분들과 바둑을 두시며 시간을 보내시는 게 가장 큰 낙이시죠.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라 그런지 젊을 적에는 정말 웬만한 장정 서넛은 거뜬히 제압할 만한 기운을 자랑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세월 앞에서는 장사 없다고 했던가요? 얼마 전부터 할아버지께서 아이고, 삭신이야, 젊을 때는 호랑이 기운이 솟아났는데 이젠 방귀 뀌기도 힘드네 하고 어깨를 축 늘어뜨리시며 한탄을 하시는 모습을 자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는 농담이시겠거니 하고 웃어넘겼는데 갈수록 기력이 쇠해지시는 게 눈에 보이니 손주로서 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급 임무를 맡았죠. 바로 할아버지의 잃어버린 젊음을 되찾아줄 최고의 보양식을 찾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저 동의보감 맛기행의 마스코트답게 집안 깊숙이 보관되어 있던 할머니표 동의보감을 꺼내들고 밤새도록 뒤적거렸죠. 할아버지 기운 펄펄 나게 할 보양식이 뭐가 있을까 하고요. 흠, 허준 선생님이 괜히 위인이 아니시죠?
동의보감 첫 장부터 아주 그냥 제 눈에 확 들어오는 글귀가 있었으니 흑염소는 보정강장의 으뜸이며 기혈을 보하고 오장을 튼튼하게 하여 허약한 몸을 보하고 원기를 회복시킨다. 또한 여성의 냉증과 불임에도 효과가 있으며 남성의 정력 증진에도 탁월하다. 캬, 이거다 싶었죠. 역시 우리 조상들의 지혜는 알아줘야 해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최고의 보양식이었던 겁니다. 흑염소가 그렇게 좋다니 제가 당장 할아버지께 달려가서 말씀드렸죠. 할아버지, 제가 동의보감에서 할아버지께 딱 맞는 최고의 보양식을 찾았어요. 바로 흑염소예요. 이걸 드시면 할아버지 젊은 시절 호랑이 기운이 다시 펄펄 솟아날 거예요. 할아버지는 처음엔 제 말에 시큰둥하셨지만 제가 흑염소의 효능에 대해 동의보감에 나온 구절을 읊어가며 아주 그냥 열변을 토하니 점점 솔깃해하시는 거예요. 흐음, 흑염소라 근데 흑염소가 어디가 맛있냐? 혹시 누린내 같은 건 안 나고? 아, 이 할아버지, 기력 회복보다 맛이 먼저라니. 역시 한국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밥심이죠. 건강도 중요하지만 맛있게 먹어야 진짜 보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폭풍 검색에 돌입했습니다. 흑염소, 흑염소 오잉. 그런데 웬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울릉도에 흑염소 맛집이 그렇게 많다는 정보를 입수한 거죠. 할아버지, 대박이에요. 울릉도에 흑염소 맛집이 그렇게 많대요. 그것도 그냥 맛집이 아니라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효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흑염소 맛집들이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 울릉도 여행하기 딱 좋은 시기래요. 가을바람 솔솔 불고 바다도 잔잔하고 흑염소도 제철일 거예요. 이때 가시면 할아버지 건강도 챙기고 멋진 가을 풍경도 즐기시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 눈이 휘둥그레지시는 거예요. 울릉도? 거기까지 가서 흑염소를 먹어야 해? 너무 멀잖아. 배멀미도 심한데 걱정 마세요, 할아버지. 제가 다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울릉도 여행의 성수기 중 하나입니다.
따사로운 햇살과 시원한 가을바람이 어우러져 여행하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계절이죠. 특히 울릉도의 가을은 기암괴석과 푸른 바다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선사한다고 해요. 할아버지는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거죠. 보통 울릉도 여행은 이박 삼일이나 삼박 사일 일정을 추천하는데 우리 할아버지는 여유롭게 울릉도의 매력을 듬뿍 느끼시라고 제가 비행기표, 아니, 아직 울릉공항이 완벽하게 개항 전이니까 배편을 삼박 사일 일정으로 알아봤습니다. 포항, 후포, 묵호, 강릉 등 여러 항구에서 출발할 수 있는데 제가 할아버지 동선을 고려해서 가장 편안하고 쾌적한 배편으로 예약해드렸어요. 할아버지가 배멀미를 걱정하셔서 흔들림이 적은 대형 선박으로 엄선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신분증은 필수 지참이라고 하니 할아버지 신분증 잘 챙겨달라고 신신당부해드렸습니다. 혹시 모르니 여권도 챙겨가시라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희소식. 몇 년 후에는 울릉공항이 드디어 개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우! 할아버지는 이번에는 배 타고 가시는 로맨스를 즐기시겠지만 다음번에는 비행기로 더 빠르고 편하게 울릉도에 가실 수도 있겠네요. 역시 시대가 좋아졌어. 우리 할아버지 장수하시면서 비행기 타고 울릉도 가는 날이 오길 기대해 봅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맛집 정보로 넘어가 볼까요? 울릉도 하면 오징어, 호박엿, 울릉약소, 명이나물, 부지깽이, 엉겅퀴, 홍합, 따개비 등등 특산물이 정말 많죠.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오직 하나. 흑, 염, 소. 제가 검색한 바에 따르면 울릉도에는 흑염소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들이 꽤 있더라고요. 원기 회복에 흑염소만 한 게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흑염소는 동의보감뿐만 아니라 다양한 한의학 서적에서도 그 효능을 인정받은 귀한 보양식입니다. 특히 울릉도 흑염소는 맑은 공기와 깨끗한 자연환경에서 자라 더욱 특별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제가 찾은 정보에 따르면 독도 품은 울릉도 흑염소 목장 땡땡땡은 티비 프로그램 신대동여지도에도 소개된 적이 있고 직접 방목한 흑염소로 만든 진액으로 억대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하니 정말 믿음직스러운 곳이죠.
흑염소 전골, 불고기, 수육, 곰탕 등 다양한 흑염소 요리가 할아버지의 입맛을 사로잡을 겁니다. 흑염소는 지방이 적고 칼슘, 철분, 비타민이 풍부해서 성장기 어린이부터 노년층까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보양식이라고 해요. 특히 여성에게는 빈혈 예방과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고 남성에게는 기력 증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니 할아버지께는 정말 안성맞춤인 거죠. 저도 할아버지랑 같이 가서 흑염소 전골에 밥 쓱쓱 비벼서 한 그릇 뚝딱 하고 오고 싶네요. 물론 흑염소 말고도 울릉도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울릉도 특산물인 약소로 만든 약소 불고기는 부드러운 육질과 깊은 맛이 일품이고요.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 들어간 홍합밥과 따개비 칼국수는 울릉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향토 음식이죠. 산에서 직접 채취한 다양한 나물로 만든 산채 비빔밥은 건강한 맛을 선사하고 울릉도 오징어로 만든 오징어 무침은 매콤달콤한 양념과 쫄깃한 식감으로 입맛을 돋우는 별미 중의 별미입니다. 생각만 해도 군침이 꼴깍 넘어가네요. 할아버지가 흑염소 드시고 힘내셔서 이런 맛있는 음식들도 실컷 드시고 오시면 좋겠어요. 특히 나리분지에 있는 산마을 식당의 산나물 정식은 싱싱한 산나물과 정갈한 밑반찬으로 구성되어 정말 건강하고 맛있다던데 할아버지께 꼭 가보시라고 추천해드렸습니다. 신비섬 횟집 물회도 빼놓을 수 없죠. 흑염소로 몸보신하고 시원한 물회로 입가심하면 그야말로 금상첨화. 저동항 먹자 골목이나 숙소 근처 포차에서 현지 분위기를 즐기며 싱싱한 해산물에 시원한 막걸리 한 잔 곁들이는 것도 잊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아, 생각만 해도 부럽네요. 할아버지의 울릉도 미식여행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울릉도 여행 시 몇 가지 주의할 점도 할아버지께 자세히 알려드렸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추석을 맞아 동대문구에서 농수산물 원산지 및 위생점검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니 울릉도 역시 유사하게 위생점검이 강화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렸어요. 할아버지는 깨끗하고 위생적인 곳에서 드셔야 안심하고 맛있게 식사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울릉도 여행 성수기이기 때문에 숙소, 렌터카, 투어 등은 반드시 미리 예약하는 게 좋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숙소도 없고 차도 없고 심지어 배편까지 매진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울릉도는 섬 지역 특성상 날씨 변화가 잦으니 여행 출발 전에 기상청 예보를 꼼꼼히 확인하고 갑작스러운 비나 바람에 대비하여 적절한 옷과 우산을 챙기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할아버지가 혹시라도 감기라도 걸리시면 안 되잖아요. 이 모든 정보를 제가 할아버지께 브리핑해드리니 할아버지 얼굴에 아주 그냥 환한 미소가 번지는 거예요. 흐음, 동의보감에 나온 흑염소라 울릉도까지 가서 먹는 흑염소 맛은 또 얼마나 특별할까. 손자 녀석이 이렇게까지 알아보고 챙겨주니 안 가볼 수가 없겠구나. 좋아. 손자 말대로 한번 다녀와 보지 뭐. 가서 흑염소 실컷 먹고 젊은이들처럼 활기차게 돌아올 테니 걱정 마라. 이렇게 해서 우리 할아버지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울릉도 흑염소 맛집 대장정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울릉도 가서 흑염소 든든하게 드시고 오셔서 호랑이 기운 펄펄 나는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여행을 통해 할아버지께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도 할아버지의 즐겁고 맛있는 여행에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동의보감 맛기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면서 행복하게 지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안녕.